응. 안 돼.
동영상.
아.
도아야, 저기 카메라.
안녕. 자, 자, 안녕. <laughs> 보고 뱀이래.
같이.
자, 우리
넣어줄까? 이리 와.
하나.
좋다.
다람쥐가
다리 봐.
타야지.
다시 한번 뽀뽀할까? 다시 한번 뽀뽀해줘.
아, 타.
아, 좋다.
시아야, 시아야.
뽀뽀 뽀뽀.
아, 좋다.
왔어? 어, 나비 왔다 방금.
음, 음, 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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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게, 하모, 세살, 가, 하자기, 한자가, 잘, 자, 사, 세, 하, 두 개 다, 두 개,
이렇게. <laughs> 두 개야. 나비 봤어?
두 개, 두 개.
두 개 있었어?
야, 비야, 야, 비야, 이야야, 어라, 야,
잘 나온다. 너무 예쁜데, 너희.
야,
너희 뭐, 뭐야? 너무 부러운데, 예뻐.
가봐.
여기.
한 번만.
어, 여섯 명 있나 봐. 아, 근데 좀 사진 찍으면 하늘은 어떻게 나오는데 사람이 없어야 시원해.
오, 두 마리다.
어, 여기는 먹구름이네, 여기 근데.
야, 이 라인 괜찮다.
어, 이 라인 좋다, 이 라인.
윙 하고 갔지.
날라갔어.
날아갔지.
날아가쳐.
열매야, 열매. 아빠 이거 뭐예요?
빨리, 잠자리.
아이고, 잡아.
이렇게 잡아. 집게로. 집게로. 이렇게. 잡아, 잡아봐. 이렇게 엄마처럼. 이렇게. 잡아. 옳지.
오이?
<laughs> 날아갔어.